여러분, 물질이 나쁜 거겠습니까? 그런데 그것만 몰두하고 그것만 집중하고 쌓아놓는 데만 열심히 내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4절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부자들이, 하나님 없는 부자들이 어떻게 부자가 되었는지 4절에 나와 있어요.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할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를 지른다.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다. 자, 5절에 여러분, 이런 우리는 사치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마지막 날 결산할 때가 있다. 그때 우리는 부끄럽지 않게 서야 됩니다. 합당하게 벌어야 되며 합당하게 사용해야 될 인생인 거예요. 오늘 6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부자에게 주시는 경고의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그들을 바라보면서 의인들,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은 부러워하지 말란 말이에요. 마지막 때를 바라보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마지막 날을 바라보고 기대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삶의 방식을 영위하며 살아가야 될 것인가? 오늘 보면 7절에는 참되 어떻게 참으라? 길이 참으라. 왜? 농부가 땅에서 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참고 있다. 왜? 하나님께서 이른 비를 주시고 늦은 비를 주실 때가 있다. 그래서 길이 참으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럴 때 8절 말씀에 마음을 굳건하게 하는 거예요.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7절, 8절, 9절에 주님의 재림의 때가 가까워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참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9절 말씀에 인내하면서 조심해야 될 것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입을 지키라는 거예요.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귀는 이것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우리를 항상 원망하게끔 만들어요. 왜? 원망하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고 심판을 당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10절에 그럼 인내하면서 어떻게 인내해야 되냐? 믿음의 선배들을 좀 보라는 거예요. 우리의 선지자들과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 어려운 고통 가운데 어떻게 약속의 말씀을 붙들었는지, 어떻게 지켜나갔는지를 보고 좀 배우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 11절에 그 인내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욥의 인내를 칭찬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이 과정을 통해서 내가 귀로만 듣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눈으로 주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성숙이 일어난 것입니다. 인내 어떻게 가능할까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주님이 우리를 향한 인내가 있으셨다는 것. 주님의 인내하심이 있었기에 가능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끝까지 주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참으라고 말하지 아니하세요. 오늘도 이른 비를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늦은 비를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놀라운 소망을 갖고 끝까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